그래서 각자 무대에서 표현할 자신만의 엘비스의 포인트가 있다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보여. <laughs> 네, 아, 예. 예, 예, 예. <laughs> 아, 네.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. 네네네. 아, 일단은, <clears throat> 뭐, 일단 엘비스의 그 자유로움을 표현할, 일단 엘비스를 표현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산들 엘비스는 또 어떤 느낌을 낼 수 있을지, 어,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제가 좀 뭐랄까 약간 터프하고 뭐 자유로운 그런 느낌을 제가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, 없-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, 어, 좀 색다른, 네, 신선한 엘비스가 탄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기자분들 보시고 대답해 주시면 저를 보시고 <laughs> 네.
아, 예, 예, 예. 예. 아, 익숙지가 않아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 예.